안녕하세요, 루이입니다. 이렇게 오전 운동이 끝났고 월요일입니다. 오늘 오전 운동은 이십 칼로리 assault bike 이십 개 toe to bar 팔 세트였어요. 심플하고 힘든 운동이었다. 그리고 오늘은 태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로션을 어떻게 바르는지 아니면 뭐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까로행님, 모띠행님, 베리형한테 한 번씩 물어보고 태닝 주기는 어떻게 되는지, 몸 건조해지거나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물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바디로션 바르는 걸 정말 좋아해요. 저는 태닝한 지 이제 일 년 반 정도 되는데 처음 태닝을 시작한 건 이제 바디프로필.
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서 태닝을 처음 했는데 몸의 선명도 같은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고 몸이 좀 좋아 보이는 치트키 같은 느낌 있잖아요, 태닝이. 그래서 태닝을 좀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고, 워낙 바디로션 바르는 걸 좋아해서 하루에 샤워를 두 번 하면 무조건 바디로션을 꼭 챙겨 바릅니다. 만약에 바디로션이 없으면 얼굴에 바르는 스킨 있죠, 그걸 몸에 바르기도 해요. 촉촉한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. 그리고 그 양양을 갔다 오고 나서는 바디 오일을 좀 사서 바디 오일도 좀 바르고 있어요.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향이 있는 바디 로션 중에 좀 보습력이 부족한 로션이 있어요. 좀 팁을 드리면 무향인 바디 로션이나 바디 크림을 먼저 살짝 바르고 레이어드 한다고 하나요? 그 위에다 한 번 더 발라주는 거예요. 향이랑 보습까지 다 챙길 수 있는 그런 느낌. 그리고 저는 그 태닝 샵에서 아예 보습제를 아예 샀어요. 이 제품입니다. 이 제품. Australian Gold Forever After 바디로션. 이거는 약간 코코넛 냄새, 냄새도 좋고 보습에도 되게 좋다고 해서 이거는 뭐 수시로 바르라고 하더라고요. 자주 바르고 있습니다. 자주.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많으면 두 번, 최소 한 번은 무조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태닝샵에서 들었는데 이게 피부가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더 빠르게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 태닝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최소 다섯 번 정도 이상은 해야 색깔이 조금씩 올라오실 거고, 이제 꾸준히 계속 하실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힘드신 분들은 십 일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하셔야 이 색깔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보습을 잘 해줘야 또 색깔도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얼굴까지 다 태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, 저는 얼굴 아예 안 태웠었는데 이제 몸에 색깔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다시 차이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십이 분을 태우면 구 분에서 십 분까지는 이 얼굴 가리고 태우다가 이, 삼 분 정도만 얼굴을 태워요. 차이 나지는 않게끔 올라오더라고요, 얼굴도. 저는 얼굴은 이, 삼 분 정도만 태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얼굴 태우셨으면 얼굴에도 좀 보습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저만의 팁입니다. 잘못됐을 수도 있어요. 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 아모디입니다.
태닝을 한 지 얼마나 됐는지.
이제 한 이 년?
이 년.
이 년 됐겠다.
그럼 일주일에 태닝 주기가 어- 한두 번?
보통 한두 번? 음.
그러면 이제 태닝 하고 나서 따로 하는 방법 아니면 이제 관리하는 팁이 있는지.
음. 음. 아, 보습. 나는 근데 태닝이랑 상관없이 원래 바디로션을 엄청 열심히 발라.
네. 사람들이 다 그러잖아요.
어, 어.
빛이 난다 약간.
나는 옛날 어릴 때부터 좀 검했어가지고 겨울에 특히 바디로션 안 바르잖아?
음.
그러면 여기 팔꿈치나 여기 여기 복숭아뼈나 이런 데가 엄청 텄단 말이야.
아, 그치.
근데 어 그게 너무 내가 너무 꼴 보기 싫어.
네, 하얘지고 살짝 하얘지고.
왜냐면 난 샤워를 열심히 하고 나는데 그 그게 너무 싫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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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그치.
왜냐면 아, 저 새끼 안 씻, 안 씻었다.
약간 그런 느낌 나니까.
아, 좀 씻고 다녀 이런 소리 들으니까 아, 이거 근데 로션을 바르면 그게 좀 없어.
그치, 그치. 음, 음, 네.
이게 안, 티가 안 난단 말이야. 그래갖고 그때부터 내가 얼굴 로션 안 발라도 바디로션을 무조건 발랐어. 얼굴에도 바디로션을 발랐었어 그때 당시.
얼굴에도 바디로션을.
어.
<laughs> 요즘 보니까 약간 오일도 바르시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있나요?
그거는 이제 우리가 야외 태닝 하잖아.
네.
그러니까 밖에서 태닝하면 아무래도 좀 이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피부가 확실히 건조해진단 말이야.
그쵸. 음, 음.
껍질도 많이 벗겨져.
네.
그래서 이제 나는 야외 태닝을 하고 나면 꼭 오일을 발라. 바디로션이랑 같이.
어.
바디로션이랑 같이 섞어서 이렇게 같이 바르는 거지.
아, 이렇게 제가 양양 갔다 와서 오일을 한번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
응, 응, 맞지? 다르지?
네. 흡수도 잘 되는 것 같고.
확실히
감사합니다.
요. 그래서 혹시 태닝 하실 분들은 열심히 하세요. 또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한 사, 오월 달 두 달 바짝 하면 잘 올라옵니다.
그렇지.
그러나서 여름 휴가 때 또 열심히 또 태닝하고.
딱 양양 갈 때 마지막에 딱 스퍼트로 자주 가시잖아요.
그치, 그때 이제 가야 되니까 빡세다 막 하지.
네. 그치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Yo.
충성.
What's up, bro?
Yo. 태닝의 살아있는 전설이죠.
What's up, bro?
태닝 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 혹시?
중이 때부터 했어요.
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삼땡이요.
선택이 십팔 년 하셨네요.
십팔 년 했네요.
그럼 태닝 주기가 일주일에 얼마나 되시죠?
두 번이요.
일주일에 두 번?
네, 일단 원래 일주일에 무조건 세 번 했는데 여기 너무 세갖고 두 번으로 했어요.
음, 세 번. 본인만의 이제 태닝하고 나서 사후 관리라거나 이런 팁 같은 게 있나요? 근데 어제 영상을 보니까 저녁에는 로션을 안 바르고 주무신다고 하셨어요.
아, 그 로션이 내 침대에 묻는 게 싫어요.
어,
아니, 아침에 일어나서 바르죠.
아침에 한 번?
네.
음, 아무것도 안 발라요.
태닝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하죠. 팩만 해, 팩만. 저는 얼굴까지 태우니까.
어, 얼굴까지 다 태우니까.
나생, 나생.
어. 근데 보면 태닝 로션을 안 쓰시고 그 피지오겔이나 이런 그냥 기본 보습 로션을 쓰시는데 그래도 색깔이 잘 나오세요?
그냥 보습 로션 쓰죠. 그러니까 램프의 문제인 것 같은데, 램프를 진짜 진짜 개세게 조지면, 아 뭐야 이거 촬영하는데, 아 짜증나네 진짜.
어. 아.
램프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습만 잘해주면 되는 것 같아.
어.
나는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 이게 나는 태닝을 뭐 십팔 년이나 이미 했으니까, 솔직히 십팔 년을 했으면은 솔직하게 무슨 뭐 태닝 로션 뭐 안 써봤겠어.
음. 그쵸.
뭐 검은 것도 써보고 진짜 개까만 것도 써보고 십팔 년을 했으니까.
그치. 그치. 그치.
냄새가 일단 너무 머리가 아파. 스트레스야, 스트레스.
그치, 그치.
네가 맨날 바르는 그 냄새도 나는 솔직히 막 미칠 것 같아.
코코넛 향.
내 코를 다 찔러갖고 죽여버리고 싶어, 내 코를.
<laughs>
그래서, 그래서 보습 로션을 바르는 거고.
음. 보습 로션 추천 한번 해주세요.
이거는 진짜 뭐 남자고 여자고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냥 top tier 중에 top tier. 프랑스산이 있는데 코덱시알이라고.
오. 코덱시알. 제가 여기 한번 띄워드릴게요.
코덱시알, 네, 코덱시알.
코덱시알. 어.
그냥 그건 이길 수가 없어. 그거는 그냥 버터를 내 몸에 바르는 느낌이야. 그래서 록시땅 쉐어버터 있잖아요.
어. 에.
의미 없어. 그냥 이거 쓰면 돼.
어.
그러니까 약간 머드를 내 몸에 바르는 느낌? 그래서 나는 겨울에만 발라. 여름에는 솔직히 좀 더워.
어. 자, 감사합니다.
Yo bro. What's up bro?
자,
Yo 십팔 년 태닝 yo bro.
Thank you. 형, 형은 태닝 일주일에 몇 번 해?
많이 하면 네 번.
네 번?
보통 한 세 번까지 하지.
그럼 형은 태닝 한 지 얼마나 됐지 지금?
삼 년? 이, 삼 년 했지.
혹시 관리하는 뭐 방법이나 이런 게 있나?
아, 나 관리 안 하는데.
관리 <laughs> 관리 안 해. 그래서 이렇게 된 이렇게 된 거야?
음, 위에 빵꾸 났지.
빵꾸. <laughs> 그러면은 뭐 태닝 할 때 태닝 로션은
나 로션 안 발라. 태닝 로션은 바르지.
뭐 색깔 있는 거 브론즈로?
아니, 브론즈 안 하고. 브론즈 근데 브론즈 하면은 그게 피부에 착색돼가지고 좀 검게 보인다고는 하는데 그게 난 옷에 묻는 게 싫어가지고.
응. 응. 어.
바디로션을 원래는 매일 발랐었는데 바디로션을 바르면은 피부가 돌아오는 재생 속도가 빨라.
응, 응.
나는 좀 그렇게 느껴.
어.
내가 좀 더 빨리 하얘지더라고.
로션을 많이 바르니까.
음.
음.
근데 뭐 이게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어.
그렇다고 합니다. Thank you. 잘가 브로. 자, 이렇게 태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저도 뭐 이렇게 정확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한 경험들을 얘기해 드린 거기 때문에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정답은 아니니까 본인이 한번 해보시고 뭐 본인한테 맞는 뭐 알로에라든지 바디로션이라든지 이런 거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본인이 만약에 오일을 발랐는데 너무 막 묻어나고 별로야, 그러면 안 쓰시면 되고. 근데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얘기를 해드리면 알로에 같은 거를 바르면은 너무 빠르게 수분이 날아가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더 별로인 느낌을 받아서, 근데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오늘 한번 스웨돈 서울에 있는 까로행님, 모띠행님, 베리행님, 저까지 이렇게 한번 태닝하고 나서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, 주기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만약에 뭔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윙.